네, 안녕하십니까. 검은세력입니다. 오늘 2월 9일 종목 추천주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종목은 옆에 보이다시피 삼익 THK입니다. 오늘 거래량은 한 45,570주로 마감이 되었고요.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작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지금 현재가는 12,670원, 시간에는 12,700원이네요. 이 종목을 제가 종목을 추천해 드리려는 이유는 우선 기업 분석을 조금 한번 확인하고 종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목이고요. 우선은 다음 달이 상폐의 조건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런 것도 체크하면서 우선은 조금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최근에 아니고 작년 연간 쪽으로 보면 연간에서 연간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하는 종목이고요. 실적이 조금 잘 나오고 있네요. 세계 속의 사업이익도 계속 좋은 모습 계속 보이고 있고요. 그죠? 자본도 보면 계속 늘어나는 모습 보여요. 부채도 늘어나는 모습은 보이지만 그래도 자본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 큰 문제는 없다고 보이네요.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봤을 때 괜찮아 보입니다. 최대주가 조금 지분율 많이 가지고 있네요. 우리 진영 안에 왜 21명이 64%로 가지고 있고요. 2022년 9월에 전년 동기 비해서 매출액이 10.1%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118% 증가하고 종가 당기순이익은 159% 증가했네요.
LN가이드의 세계 최초로 직선 운동부에 구름 운동화를 적용한 동사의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요. 우선은 뭐 기업 정보에 대해서는 뭐 예, 괜찮네요. 오늘 뭐 저는 제가 알다시피 뭐 저는 차트 분석하는 사람이라서 예, 차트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예, 지금 뭐 최고가로 예, 작년 한 8월달쯤에 14,600원을 찍었었고요. 그리고 10월달쯤에는 10,800원까지 최고 하락률이 나왔었습니다. 최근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지금은 약 한 이 구간, 예, 한 12,400원 요런 구간을 예, 지지하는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요. 예. 그러면 지금도 차트 라인이 괜찮아요. 내일도 바로 양봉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되어 있어요. 예, 그림이 되어 있고, 그거를 딱 보니까 요 그림이 바로 예, 수렴자리가 같아요. 예, 수렴자리에 예, 지금 지지하는 구간인 것 같아요. 지금 요 종목도 보시면 예, 삼각 수렴 라인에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삼각 수렴 라인에서 예, 이런 형태로 움직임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각 수렴 라인에서 나왔고, 지금 보시면 예, 여기 지지, 여기서도 한번 예, 도전을 하려고 했어요. 도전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다가 다시 예, 제가 그죠? 예, 여러분들한테 항상 안내드리는 게 수렴에 예, 올라갔다가 눌림을 주는 자리가 예, 괜찮다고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그죠? 지금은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예, 1차 매수 구간이고요. 예, 2차 매수 구간은 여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12,400. 바로 위로 올라가면 예, 또 따라가서는 안 되죠. 예, 항상 따라가면은 여러분이 마이너스 계좌밖에 나올 수 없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내일 오전장에서 1차 매수를 걸어놓고 혹여나 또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 예, 하시면서 예, 2차 매수 구간도 예, 12,400원 라인에 오면 예, 타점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뭐 예, 조금 짧게 본다면 12,300원 예, 이 구간을 이탈하면 손절 라인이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예, 또 다음에 더 좋은 종목을 찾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